다들 요즘 같은 시대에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요즘도 1일 확진자가 2,000명가량 나오고 있고 백신 접종 이후에도 돌파 감염으로 확진 판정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전히 좀 면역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겠죠. 그런데 이렇게 확진 통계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이미 이 reopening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이 선반영을 한다라는 구조적인 특성이 리오프닝 관련해서도 퍼포먼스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reopening을 하게 된다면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여러 기업들 중에 에스제이그룹이라는 기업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제이그룹은 이 섬유의복, 즉 의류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요. with 코로나 시대에 소위 말해서 콘택트 산업들인 여행이나 화장품이 아니라 왜 하필 의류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부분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내는 것보다는 생소하지만 정확한 아이디어를 도출해낼 수 있다면 훨씬 더 수익률 측면에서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겠죠. 예컨대 reopening이 된다고 한들 곧바로 해외여행을 나갈 것도 아니고 화장품 수요 같은 경우도 급격하게 늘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한 번뿐인 신혼여행의 추억을 남길 만한 장소로 멋진 여행을 다녀오고 싶겠지만, 그렇다고 한들 이들이 당장 다음 주에 여행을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설사 여행 제한이 완벽하게 풀어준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염병 상황을 보수적으로 볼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장품은 좀 어떨까요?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대부분의 여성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거의 근 2년 동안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당연하게도 그동안 색조 화장품 같은 경우 매출 감소폭이 상당했었는데, 그에 반해서 이 기초 화장품, 즉 우리가 세안 이후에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들의 매출은 반대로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reopening을 한다고 해서 바로 전 국민이 다 마스크를 벗을 것도 아닐 뿐더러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색조 화장품 매출이 급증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 따이공들을 중심으로 한 면세 매출이 크게 늘어나야 효과가 나타나는데, 늘어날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 상황에서 단순하게 reopening이라는 타이틀만으로 섹터가 움직일 거라고 예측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의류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지난달 소비 트렌드 발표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 백화점 내 의류 매출, 특히 명품 의류 매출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시행되고 있는 초중고 학생들의 이 전면 등교로 인해 의류뿐만 아니라 학용품 매출 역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소비는 추후 몇 달 뒤에나 이루어질 여행 같은 개념이 아니라 당장 이번 주에도 가능한, 즉 밖에 나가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소비로 이어질 텐데요. 그에 더해서 다음 달에 이 계절적으로 겨울에 진입하는 만큼 이 리오프닝 개시 이후 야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겨울철 의류 판매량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 특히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해외여행은 좀 무리지만 국내 여행을 위한 의류 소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즉 정리를 해보면 이 리오프닝 시대가 됐을 때 콘택트 산업군 내에서 여행과 화장품은 수혜를 적용할 수 있는 군이 굉장히 좁고 한정적인 반면에 의류 섹터의 경우 전 연령대를 대상으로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고, 그에 더해 아이들까지 매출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만큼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해외보다는 국내 매출액 비중이 압도적으로 큰 에스제이그룹 역시 그 안에서 수혜를 볼 것이라고 보이는 바입니다. 본격적으로 이 기업을 살펴보기에 앞서 최근 의류산업에서 벌어지고 있는 트렌드 몇 가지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갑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의류산업이라고 하면 의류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일과 관련된 산업을 일컫는데, 일반적으로 의류산업은 고부가가치, 즉 마진율이 좋은 산업에 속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 시장은 크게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먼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1인 가구 증가에 따른 소비 성향의 변화가 있습니다. 요즘 MZ세대들은 어떤 제품을 구매할 때 여러 요인들, 특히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것보다도 이 가성비와 본인이 선호하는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매우 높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재질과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해당 제품에 끌리지 않으면 절대로 사지 않는다고 하죠. 두 번째로 과거에는 백화점이나 오프라인 중심으로 시장이 활발했지만 요즘에는 SNS 중심으로 한 온라인 방식이 크게 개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 8090 세대들, 88년도에서 90년도 사이에 태어난 이 세대에서는 옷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집 근처 로드숍 내지는 동대문으로 향했다면, 요즘 세대들은 이 옷을 사는 행위 자체를 온라인으로 한다고 하죠. 어떤 연예인이나 유명 인플루언서가 입은 옷이 화제가 됐다라고 하면 곧바로 인터넷에 서칭해서 구매하는 개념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이 시장은 제조와 판매가 분리되고 있다는 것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는 이 옷을 만드는 곳과 판매하는 곳이 일치했는데 요즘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생산 공장이 없어도 론칭한 브랜드를 다른 공장에 위탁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의류도 이 분업화가 된다라는 것인데, 반도체에 비유하면 옷을 디자인하고 설계하는 파트가 fabless일 거고, 이렇게 디자인된 걸 생산하는 공장이 파운드리인 것이겠죠. 그러면 이 오늘 살펴볼 에스제이그룹은 이 안에서 어떤 포지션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떤 해자를 갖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에스제이그룹은 자체적으로 보유한 공장이 없는 디자인 회사인데요. 원래는 스페셜 조인트 그룹이라는 회사명으로 설립했다가 사명 변경 이후에 2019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기업으로서 주로 하는 영업은 이 해외 유명 브랜드의 유통 판매 권한 및 브랜드 라이센스 계약을 바탕으로 국내 시장에서 제품을 제작하고 판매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브랜드인 이 캉골, 헬렌카민스키, 캉골 키즈, 부디 등 이 4개의 브랜드 제품을 유통 및 판매 사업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사업 포지션을 어렵게 말하면 이걸 master licensing, 즉 전용 사용권이라고 합니다. 마스터 라이선싱이라는 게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포지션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어떤 특정 브랜드를 론칭한 회사를 A라고 하고 이 브랜드에 이 돈을 지불하더라도 국내에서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B라는 회사가 있다고 쳐봅시다. 먼저 첫 번째, A사가 만든 상품을 직접 수입해와서 국내에 되파는 것인데 이걸 우리가 잘 아는 직구 시스템이겠죠. 이건 국내 판매자가 이 해외에서 판매되는 물품을 구매해서 소비자들에게 되파는 원리로서 이때 발생하는 판매액은 B사의 매출로 잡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A사 브랜드를 기반으로 B사가 다양한 제품을 기획하고 직접 파는 것인데, 즉 라이선스 사용료만 지불을 하면 A가 판매하는 제품군들에 더해서 B사가 기획하고 디자인한 것들도 판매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 역시도 라이선스 이용료를 빼고 나머지 판매 매출은 전부 B사에게 잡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바로 이 master licensing 방식인데, 현재 미국 A사의 브랜드 라이선스를 국내 B사가 가지고 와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만약 또 다른 국내 C라는 기업이 A사의 라이선스를 가지고 와서 국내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면 C사는 그 허락을 A가 아닌 B한테 받아야 합니다. 왜냐면 이미 B사가 국내에서 이 A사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으로, 즉 국내에서만큼은 B사가 이 A사의 제품을 판매할 독점 권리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 B사가 C사에게 판매 허가를 내주지 않는다면 결국 C사는 A사의 제품을 팔 수가 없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현재 에스제이그룹은 영국의 캉골 브랜드와 2036년까지 이 마스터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는데, 현재 그 대상은 국내를 포함해서 중국, 홍콩, 대만, 싱가폴, 호주로서, 즉 이들 국가에서는 에스제이그룹을 제외하고 또 다른 기업이 이 캉골 브랜드를 팔고 싶어도 못 팝니다. 이는 캉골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에스제이그룹의 허가를 받아야 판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또 다른 대표 브랜드인 헬렌카민스키 브랜드는 2026년까지 마스터 라이선스 계약 체결이 되어 있고요. 즉 정리해보면 이 현재 에스제이그룹 같은 경우 적어도 국내에서만큼은 캉골, 헬렌카민스키 브랜드를 활용해서 독점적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면 이들 이 브랜드를 국내에서 독점하는 거는 알겠는데, 한편으로 생각해 볼게 이 캉골이랑 카민스키라는 이 브랜드가 엄청 유명해서 많이 팔릴까요? 캉골 같은 경우 당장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 에코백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캉골 에코백이 최상단에 나오기 때문에 에코백을 단순하게 사업하는 기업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 이 캉골은 에코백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모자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캉골이 유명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는 영국의 비틀즈가 단체로 이제 캉골 모자를 쓴 화보를 찍힌 이후부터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에도 유명 인사들이 캉골 모자를 많이 쓰고 다니면서 더욱더 유명해지게 됐고, 가장 최근에는 이 BTS의 빌보드 차트 1위 곡인 다이너마이트의 뮤직비디오에도 이 캉골 모자가 등장하면서 큰 이슈가 됐었죠. 이번에 BTS 건을 필두로 이 캉골 브랜드는 최근 소비 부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성공적인 자리매김을 했고, 더불어 가방 부분에서도 학생용 백팩, 슬링백, 토트백 등 다양한 방식의 상품을 출시하면서 브랜드의 입지를 탄탄하게 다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캉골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캉골 키즈라는 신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라는 것인데요. 기존의 캉골 브랜드가 2030 세대를 겨냥했다면 2018년에 론칭한 이 캉골 키즈는 미취학 아동부터 초등학생에 이르는 연령대를 타겟으로 겨냥한 브랜드로서 신규 론칭이 된 2018년 대비 2019년에 이미 엄청난 성장을 기록하는데, 그 이유는 캉골의 고객층이 그대로 캉골 키즈에도 연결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미 캉골이라는 브랜드가 2040 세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상황에서 그 중에서 일찍 부모가 된 세대들이 이 해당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를 기반으로 아동복 시장을 이끄는 메인 플레이어가 된 것이겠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바로 헬렌 카민스키는 이 호주 명품 모자 브랜드로서 에스제이그룹은 2016년부터 헬렌 카민스키와 파트너십을 구축했고 국내에 해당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제품이 모자 하나가 적게는 20에서 진짜 비싸게는 70만원까지 호가하는 그런 고가의 상품입니다. 물론 그 제조 방식을 보니까 열대지방 야자나무의 일종인 라피아이라는 이 친환경 소재를 활용했다고 하고 수작업으로 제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당 가격대가 이해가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절대로 아니겠죠. 그러면 이런 비싼 모자는 도대체 누가 사는 걸까요? 이 역시도 바로 2030 여성 소비층을 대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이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헬렌 카민스키가 이 모자가 보시면 여름용이에요. 이 사계절용이 아니라 단순하게 여름용 모자인데 왜 이들은 굳이 이 여름용 모자 하나에 몇십만 원씩이나 주고 구매를 하는 걸까요? 아마도 이건 이 선글라스도 같은 개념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름 한철 제품이지만 그래도 비싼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는 이 선글라스처럼 헬렌 카민스키의 모자 역시도 명품 브랜드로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름에 이 모자를 착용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명품 백을 들고 다니는 느낌을 주기 때문일 것이고 2040 여성들에게는 상당한 인기가 있다라고 하죠. 따라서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에스제이그룹 같은 경우 브랜드 licensing을 기반으로 한 특정 지역 독점 판매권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주력 판매 브랜드인 캉골과 캉골 키즈, 헬렌 카민스키의 경우 국내 시장에서 매년 크게 성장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이 리오프닝 시대 이후 의류 섹터가 회복할 때 보복 소비를 중심으로 빠르게 회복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다만 리스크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 캉골 키즈인데요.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은 인구의 한계와 저출산이라는 것 때문에 시장의 규모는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이 단순하게 국내에 국한해서 판매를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upside가 막혔다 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기 마련인데요. 물론 철저하게 이 국내 매출에만 의존한다면 이건 일부 맞는 사실이지만 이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현재 에스제이그룹은 국내 시장 성공을 기반으로 해외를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스제이그룹은 이 캉골의 영국 브랜드 모회사인 IBML과 조인트 벤처를 설립해서 이러한 제품들을 앞서 언급한 중국, 홍콩, 싱가포르, 대만, 호주에 더해서 북미, 러시아, 유럽 등에도 수출할 길을 이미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 가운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 GDP 성장에 따른 1인 소비 역시 활발해졌다는 점에 있어서 매출 기여도가 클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오늘은 이 조만간 리오프닝 시대에 여러 콘택트 산업 중에 왜 의류 산업이 각광받게 될지, 그리고 여러 의류 기업들 중에 왜 하필 에스제이그룹이 수혜를 보게 될지 살펴보았습니다. 조만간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쁜 옷도 입고 한껏 멋을 내면서 관광지에서 활기찬 모습을, 활기찬 활동을 하는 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캉골 브랜드의 옷들 역시 많이 보였으면 좋겠죠. 그때까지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 클릭을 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장중에도 브리핑을 드리면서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